제6장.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오늘은 교회의 면역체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몸이라는 거는 참 신비로운 것 같아요. 정상적인 신체에 이 세균이 침투하면 혈액 속에 백혈구가 있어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나쁜 것들을 제거합니다. 이러한 면역체계가 있어서 우리의 몸이 유지가 되는 거죠. 그런데 백혈구가 세균을 상대할 때 혈액의 다른 구성 요소는 뭘 할까요? 백혈구가 세균들을 처리하는 것을 와서 구경하고 있을까요? 그렇지 않죠. 혈액 안에는 여러 가지 구성 요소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적혈구도 있고 혈소판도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어떤 사람이 상처가 나서 세균이 침투했다고 한다면 백혈구는 그 세균들을 제거하고 있을 것이고, 적혈구는 여전히 산소를 운반하고 공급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 혈소판은 그 혈액이 새어나가지 않도록 혈액을 열심히 응고시킬 겁니다. 만약에 이 서로 다른 요소들이 자기 할 일을 하지 않고 싸움 구경이나 하러 온다면 몸은 금방 망가져 버릴 겁니다. 이처럼 교회에도 면역 체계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죄인이어서요, 이 거룩한 교회 안에도 범죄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1절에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여기서 형제들아 라는 말은 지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 된 형제들을 말합니다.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과 그의 부활을 경험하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성령 충만함을 받은 그 교회라고 모인 공동체 안에 범죄한 일이 드러날 수 있을까? 그런데 그런 일이 있다는 겁니다. 이런 범죄 상황에서 성경은 그 주변에 있는 형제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신령한 너희는 이라고 부릅니다. 신령한 너희는. 바로 앞 본문인 그 내용에서 보면 육체의 일이 있고 성령의 열매가 있는데, 여기서 신령한 사람들, 신령한 너희는 이라는 말은 성령의 열매를 맺는 너희들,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들이라는 뜻입니다. 이젠 더 이상 육체의 일로 살아가지 않고 육체의 일을 추구하지 않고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들, 다른 본문을 빌리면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은 사람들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이제 범죄 상황이 벌어졌을 때 육체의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막 범죄 상황이 벌어졌을 때 성령의 열매로 그 육체의 일을 다스리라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는 그 성령의 열매 중 하나인 온유함으로 바로 잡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한 가지 더 살필 것이 있다고 말씀하는데 그것이 바로 자기 자신이라는 겁니다. 그 범죄한 사람도 바로잡고 살펴야 하지만 그때 그 범죄한 사람만 바라보지 말고 한 명을 더 살펴야 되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 바로 자기 자신이라는 겁니다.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신체가 세균에 감염이 되면 백혈구가 세균과 싸우지만 다른 부분도 감염이 될 수 있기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처럼 교회도 범죄 상황에 노출되었을 때, 범죄한 형제가 교회 안에서 들통나고 드러났을 때 성령의 열매로 육체의 일을 제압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때 육체의 일이 유행처럼 번지지 않도록, 아무렇지 않게 교회 안에 그 범죄가 만연하지 않도록, 특히 죄인의 습성 때문에 사람이 범죄를 보면 그것을 모방하고 싶어지고 거기에 물들기 쉬운 그런 죄인의 습성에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2절에 짐을 서로 지라. 여기서 짐은 이 본문의 맥락에서 볼 때 어떤 범죄가 일어났을 때, 어떤 죄가 드러났을 때 그 죄를 서로 지라 할 때 나몰라라 하지 말고 그 죄에 대한 책임의식을 가지고 함께 그 죄를 해결해 나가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죄를 함께 해결해 나가는 것을 통해 그리스도의 법이 성취되게 하라, 성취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짐은요, 짐이라는 단어 자체가 우리에게 주는 부담감이 있고 되게 무겁게 느껴지는데 여기서의 짐이라는 단어의 뜻은 기본적으로 가벼운 느낌을 주는 짐입니다. 가벼운 짐, 운반이 가능한 짐, 개인이 옮길 수 있는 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전의 짐은 무거운 짐이었습니다. 그 짐은 율법이었는데 율법은 무거웠습니다. 육체의 일과 육체의 일이 인간 세상에 만연할 때 그 육체의 일을 개인이 대가를 지불해서 감당하는 것이 율법이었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그 율법을 백성들에게 줄 때 그 율법은 좋은 것이고 그 율법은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구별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하신 것이지만 모세는 이걸 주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무엇이냐 하면 바로 마음의 변화를 함께 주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니 이 율법을 주긴 줬는데 그 율법을 지킬 만한 마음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지키지 못하고 그 율법대로 살지 못하니 그 율법은 무거운 짐이 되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을 짓누르고 우리의 인생을 힘들게 만들고 정죄하는 그런 무서운 무거운 짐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새 계명을 주실 때는, 새로운 율법을 주실 때는 새 마음을 함께 주셔서 그 계명을 즐거이 지킬 수 있도록 하시는 겁니다. 이제는 율법의 시대는 지나고 율법이 완성되어 은혜의 법이 지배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법이라는 이 말은 두려움이 아니라 즐거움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는 겁니다. 법을 지키는데 그것이 우리에게 부담이 되고 이걸 못 지키면 어떡하나 하는 두려움이 아니라 기대와 즐거움과 앞으로에 대한 희망을 우리에게 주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여전히 범죄가 드러나고 여전히 죄가 드러날 때, 그래서 혼란이 찾아올 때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육체의 일, 그 범죄를 몰아낼 성령의 열매를 기대하고 그 성령의 열매를 활용하고 그 성령의 풍성한 열매를 마음껏 누리며 교회 안에 즐거움으로 가득 채우라는 겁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에 몰두하지 않습니다. 저 사람이 저랬대, 그 사람이 그랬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신 일에 우리는 몰두하고 관심을 가지는 겁니다. 이어서 3절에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갑자기 뭐 다른 내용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무것도 되지 못했는데 된 줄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 본문의 상황은요, 범죄하여 넘어진 자가 등장했고 그리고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그를 일으켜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본문이 초점을 맞추고 집중하고 있는 대상은 누구냐 하면 범죄하여 넘어진 자가 아니라 그들을 주변에서 일으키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한테 너희 조심해 라고 말하는 거예요. 아니, 범죄한 사람한테 조심하라고 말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범죄에서 넘어진 사람한테 너 왜 범죄를 저질렀어? 예수님 믿었는데 다시 일어나야지. 왜 그랬어? 앞으로 그러지 마. 조심해 라고 말해야 될 것 같은데 오늘 본문은 일으키는 자들에게, 그 범죄한 자를 일으켜 세워주는 자들에게 너희 조심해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가 뭔가 된 줄로 생각한다면, 아무것도 되지 못했는데 만약에 된 줄로 생각한다면 스스로 속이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 일으키는 자들에 대한 경고입니다. 범죄가 일어나면요, 사람의 본성상 그 죄를 모방하고 싶은 마음과 동시에 나에게는 저런 죄가 없다 하는 그런 우월감이 우리를 사로잡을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나에게는 저러한 짐이 없고 나에게는 저러한 죄가 없고 나는 깨끗하다고 스스로 착각하고 스스로 속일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당장 그 범죄가 무엇인지 몰라도 교회 안에 어떤 범죄가 일어났을 때, 그 죄가 드러났을 때 내가 그 죄를 짓지 않았다고 해서 내가 그 죄와 상관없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당장 오늘에라도 어떤 기회만 주어지면 이 중에 있는 누구든지 상관없이, 직분과 그 어떤 상태와 상관없이 누구든지 죄에 노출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범죄한 자를 일으킬 때 온유한 심령으로 일으키되 자기 자신도 지금 당장은 그 범죄를 저지르지 않고 있다 할지라도 이미 넘어졌던 자, 아니 지금도 넘어져 있는 자, 예수님의 은혜가 아니면 설 수 없는 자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스스로 조심하고 살피라는 겁니다. 그래서 4절에 이어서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자신을 살펴보면요, 심지어 범죄한 사람이 주변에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자신을 살펴보면 저 사람은 범죄했고 나는 깨끗하게 여전히 성실하고 거룩하게 신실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 할지라도 내가 자격이 없구나, 자격 없는 나에게 그리스도의 은혜가 주어졌구나 하는 사실을 알게 된다는 겁니다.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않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가 내 안에선 자랑이 되지만 그것이 다른 사람을 향한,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우월감을 가질 내용이 되진 않는다는 겁니다. 나의 죄의 크기를 다른 범죄한 사람과 비교하여 측정하지 말라는 겁니다. 범죄한 사람이 드러났을 때 나는 저 범죄한 자와는 다르고 나는 우월하고 나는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그런 사람이야 라고 그렇게 착각하고 스스로 속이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종종 신앙생활을 잘 하다 보면, 신앙이 점점 깊어지다 보면 내가 받은 은혜가 다른 사람을 지도할 수 있는 권한이라고 그렇게 여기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누군가 신앙생활을 성실하게 하고 누구보다 모범이 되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고 그것은 칭찬받아 마땅한 일이지만 그것이 다른 사람에게 자랑거리가 되거나 다른 사람을 지도할 권한이 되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는 얼마나 깊어지든지 상관없이 자격 없는 자에게 주어진 과분한 은혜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믿지 않는 사람들에 비해 혹은 믿음 좋은 사람이 믿음이 연약한 자에 비해 우월하다고 느껴서는 안 됩니다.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나의 자격 없음을 절절히 느낌과 동시에 은혜에 대한 감격을 하는 이 두 가지 마음을 함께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5절에서는 결국 이 범죄 상황에 놓인 이 상황에 대한 권면을 이렇게 바꾸는 것처럼 보입니다. 처음에는 서로 짐을 지라 이렇게 말했는데 5절에서는 각각 자기의 짐을 지라, 질 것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왜 갑자기 뉘앙스가 바뀌었을까요? 함께 짐을 지고 가는 이미지였는데 그것이 사실은 실상의 내용은 각자 자기의 짐을 지라 이 내용으로 바뀐 것처럼 보입니다. 이 말씀은 남 신경 쓰지 말고 너나 잘해라 이런 식의 말씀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에게 짐이 있을 때 그 짐을 돌아보고 그 짐을 함께 지어주는 것은 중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그때 나는 짐이 없는 사람인 것처럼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연약함이 드러났을 때 나는 그 연약함에 비교하여 우월감을 가지고 나는 이만큼 연약하지 않아 라고 생각하면서 나에게는 마치 지고 갈 짐이 없는 것처럼 여기지 말라는 겁니다. 나에게는 지고 갈 짐이 없는 사람인 것처럼 높은 자리에 앉아서 교회 안에 있는 연약한 사람들을 구경하고 있지 말라는 겁니다. 그 시간에 자신도 자신에게 있는 그 짐을 지고 가라는 것입니다. 백혈구가 세균을 잡을 때 다른 구성 요소들이 세균에 감염된 그 세포를 손가락질하고 구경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런 상황에서도 몸이 건강하게 유지되도록 하기 위하여 각자 자기의 자리를 지키듯이 우리는 더 이상 육체의 일이 우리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교회 안에 일어나는 그 범죄가 육체의 일인데 그것만이 육체의 일이 아니라 누군가 범죄했을 때, 누군가의 연약함이 드러났을 때 그 사람을 바라보는 내 마음속에 동시에 육체의 일이 일어납니다. 저 사람은 나보다 못하고, 저 사람은 나보다 낫고, 저 사람은 나보다 훨씬 더 열등하다고 느끼는 그런 육체의 일이 신실해 보였던 나의 마음속에서도 일어난다는 겁니다. 교회는 죄인들의 모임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거룩하게 구별된 의로운 공동체입니다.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구원이 온전히 완성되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겁니다. 그날까지 우리는 짐을 지고 가야 하는데 그 짐은 가볍습니다. 누군가의 짐이, 누군가의 연약함이 드러났을 때 나에게는 짐이 없는 것처럼 우월감에 사로잡히지 말고 성경의 경고대로 범죄하지 않은 자들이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자신을 살피고 그 범죄한 형제를, 연약한 형제를 일으킬 뿐만 아니라 나 자신이 더욱 깨끗해지는 계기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우리의 삶이 성령의 열매가 풍성히 맺혀져서 따뜻해지기를 소원합니다. 죄 가운데 있는 형제가 그 따뜻함 속에서 일어날 힘을 얻는 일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많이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 그 형제의 연약함이 오히려 나를 더욱 정결하게 하며 나의 인생을 더욱 멋지게 빚어나가는, 나를 돌아보게 하는 건강한 면역체계를 가진 교회로 세워가고 나의 인생으로 세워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교회로 부르시고 거룩하게 구별하셨음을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거룩하게 구별되었다는 뜻이 우리는 세상과 다른 우월한 존재들이고 믿음이 연약한 그런 몇몇 사람들과 다르게 우리는 기도도 열심히 하고 우리는 예배도 열심히 드리는 우월한 존재들이라는 그런 생각을 가져도 되는 그런 내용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자신을 살피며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여전히 우리에게는 죄의 가능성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지고 가야 할 짐이 있는 연약한 존재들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형제들이 죄를 범하여 넘어졌을 때 그를 온유한 심령으로 일으킴과 동시에 나 자신을 정결하게 살피며 더욱더 거룩하게 되기를 소원하며 그렇게 온유한 심령으로 서로를 돌아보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 아름다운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돌아봐 주시옵소서. 마지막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온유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그 눈을 내리지 않도록, 다른 곳으로 돌리지 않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